어.
와, 뭔가 그 시골에 온 느낌이야.
우리 같이 본 느낌.
<laughs>
K2 바로 먹었다. 예.
우리 외할머니네 간 느낌이야.
터미널인데요?
네? 버스하비. 미니 쿠페? 무슨 쿠페?
멈춰!
헐, 나 피 없는데?
옥상에 있다. 옥상에 있다.
옥상?
1번 옥상.
아. 요 집에 있다, 2번.
이제 빨간색, 빨간색.
어. 1번.
넘어갔다, 넘어갔다, 여기.
이진상님 어서오세요.
와. 이씨.
뭐야?
집 안에, 집 안에, 집 안에, 집 안에.
아, 집 안에 바깥에 창문.
여기?
이쪽에 있었지.
꼭대 위층에 있는데?
옥상, 옥상. 옥상 필, 옥상 필.
옥상에 어떻게 올라가? 우선 살려야지.
잡아버려.
건물 안에서.
핑크색 옷.
아니요, 랭커드 아니에요.
건물로 들어온다, 건물 들어온다.
밖에 떨어졌다, 1층에. 여기 담벼락.
이걸 죽어?
뭐야, 오빠
깜짝이야. 두 마리가 있네.
바깥.
싸워, 싸워.
<laughs>
이거 이상한 플래시백.
너무 맛있어. 뭐 어디를 가야 될지. 위에 사람 있다. 쟤네 싸운다. 저 집 싸운다. 다리 건너편에 하늘색 지붕.
저기 뚜벅이.
아, 확인, 확인.
여기 4번 핑이 뚜벅이.
뭐야? 벌써 왔잖아.
어.
밑에, 밑에, 밑에.
누구 오토바이 타고 온다.
어머, 왜 들어가? 안 보여.
단차 있나봐.
1도까지 한 명 땡겼어요.
이 돌.
뒤에서 쏘는 거야?
머리 한 대, 머리 한 대. 1번 머리 한 대.
아씨, 왜 이렇게 잘 쏴? 어, 밑에!
네.
차, 차, 차. 뭐야, 얘.